이게 뭡니까 여러분? 단풍이에요. 이런 날 드라이브 너무 좋지 않아요? 근데 난 드라이브 할 사람이 없네. <laughs> 혼자 해야 돼. 근데 요즘에 제 또래 어머니들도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용기 내서 한번 보러 왔어요. 제가 오늘 무슨 차를 보러 왔는지 궁금하시죠? 아우. <laughs> 우와, 와우. 우와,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우, 싸다. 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어울려요, 어울려요. 그렇죠. 오. <laughs> 와, 이 마크, 이 마크.
창업주 이제 두 분의 이름을 따서 이제 롤스 그리고 로이스라는 두 분이 만나서 이제 네, 맞습니다.
네. 이 차를 만든 거예요? 난 또 처음 알았네. 현재 이 녀석이 대한민국에서 몇 대나 다녀요?
누적 판매로는 이제 천 대를 최근에 돌파를 했고요.
천 대. 와, 잘생겼다. 얘는 이름이 뭐예요?
이제 블랙 배지 컬리넌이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컬리넌. 와, 이 높이 좀 봐. 이 차량 높이 좀 봐. 제가 알기로는 얘도 그렇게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약 한 사백만 원 정도 되고, 네.
<laughs> 몸값부터 한번 물어보죠.
기본 가격 육억 칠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옵션이 어느 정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판매 가격은 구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네. 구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아파트 한 채네요. 오, 이 휠 좀 봐. 이 휠 크기가 얼마예요?
이십삼 인치입니다. 휠 옵션을 보통 저희가 선택을 하는 비용이 이제 이천육백만 원 정도.
네. 이천육백. 아우, 이 강판 두께가 이 연비를 굳이 따지겠어요. 그러나.
어, 보통 많이 또 따지십니다.
<laughs> 아, 아 그래요?
뭐 시내 기준으로는 이제 한, 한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예, 여러분, 만 원짜리를 바닥에다 깔고 가는 겁니다. 차값도 비싸지만 기름값도 오벌나게 먹습니다. <laughs>
정속주행 이제 하신다는 기준으로 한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어, 십 킬로미터면 잘 나오는 거다. 이 크기에 십 킬로미터면. 와, 웬일이야. 색깔 좀 봐. 나는 차 안에 내장 색깔이 이런 색인 거를 처음 봐요. 겉에서 보는 거하고 또 다릅니다, 여러분. 자, 이게, 이게 문이 반대로 열리잖아요. 우리 평소 열었던 저쪽 여는 것과 얘는 정반대네요, 타기에. 이게, 이게 시트도 천으로 됐어요, 여러분. 가죽이 아닌데 가죽보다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에도 안 깔려있는 카페트가 여기 깔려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저희 차대 번호가 써있는 명판입니다.
이게 명찰도 있어 보이네. <laughs> 우와, 야, 멋있다. 올라타 보겠습니다. 올라탄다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우와, 어, 이 시트가 타자마자 이렇게 폭 안긴다고 그럴까? 되게 좀 안락하다고 그럴까? 오너로 몰고 다닌다는 말이 맞네. 하, 여러분, 그 자동차면 또 이런 인테리어잖아요. 우와. 지금 이 차를 많이들 보러 와요?
현재로서는 가장 인기 많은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오, <laughs> 방금 누구야 나 자고 있는데 누가 날 깨운 거야? 이런 느낌이었어. 앞에가 시동을 딱 켜니까 이렇게 바뀌는군요. 얘는 잊어버리면 얼마예요?
한번 분실하셨을 때 약 한 이백만 원.
네. <laughs> 이백만 원. 여러분, 이 키만 이백만 원이래요. 차 자체 이 안에 인테리어는 가격에 비해서 우와 할 정도는 아니지만 품위에 맞게 잘 되어 있다. 응, 응.
소재들을 항상 가장 좋은 이제 소재들을 항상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바람 나오는 이 송풍기 이, 이런 소리 내는 거 처음 들어봐요, 여러분. 자동차에서 이렇게.
모든 소재가 실제 소재와 같습니다. 뭐 가죽처럼 생겼으면 실제 가죽이고요.
네.
나무처럼 생겼으면 실제 나무, 스틸처럼 생겼으면 실제 스틸입니다.
나무고. 와, 이 녀석을 봤으니까 이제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정말 보고 싶고 타보고 싶은 녀석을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트 색깔 너무 마음에 드네. 저 시트는 물도 안 들어. 진짜 가죽이기 때문에. 여자분들도 많이 보러 와요?
네, 그럼요.
주로 연령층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머, 얘 승용차네. 팬텀 승용차야. 이 차의 정면을 보니까 <laughs> 정면이 정말 압도적이네. 이거 봐보세요, 여러분. 정말 압도적이에요. 제가 언뜻 알기에는 로마의 그 신전 같은, 그러니까 그 요, 요게 그 신전을 연상시키는, 미국에 가면 이런 오래된 차들 있잖아요.
판테온 신전이라는, 맞습니다.
그 차 안 모습 인테리어네. 오히려 이런 게 더 멋있긴 하다. 와, 이런 거, 이런 거, 이 조작 버튼이 완전 앤틱한 거야. 저는 매력 있는데요?
진짜네. 가죽은 진짜 가죽이고 스틸은 진짜 스틸이고. <laughs> 아, 뒤에 무슨 냉장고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야, 이런 디테일 좀 봐봐요. 뒤에 앉을 때 여기 이 소파에 손으로 잡고 앉을 수 있도록.
손으로 잡고 다시 했을 때.
와, 이거는 뒷자리가 편하다. 이거 보세요. 여기 세세히 이런 거에 어우, 볼륨 키가 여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까지. <laughs> 여기는 손잡이인데, 아, 이렇게 이런 세밀함. 와, 이게 이제 냉장고인 거예요.
네, 냉장고입니다.
대부분 큰 차에만 있는데 승용차에도 이런 게 있네. 오, 되게 커서 좋다 이렇게. 이런 차들은 그렇게 팍 안 닫아도 돼. 왜냐면 자기가 알아서 닫어. 이 정도 닫혀주면.
밖에서 버튼으로도 문을 닫으실 수 있어요.
응, 딱 닫지. 아우, 얘는 아까 그 시트를 밖으로 끄집어 내놨네. 이렇게 색깔이 강렬한 거를 좋아해요? 우리나라 분들이 흰색 아니면 검정색을 좋아하잖아요.
전시장에 검정색, 흰색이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임에는 뭐 변함이 없지만 실제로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이런 컬러들을 선택하시는 분들의 비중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네. 음. 저는 이, 이런 색깔 좋아하는데 내 차인 줄 알기 때문에.
그런 거를 오히려 즐기고 선호하시는 분들도 또 계십니다.
아, 그래요? 이건 내 차다 이러고? 어, 얘는 젊은 취향이에요. 안에 인테리어가 all black이네. 어, 얘도 멋있다. 내가 아까부터도 느낀 건데 지금 여러분 여기 이렇게 이 형광색을 이렇게 쫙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붙인 거를 요것만 지금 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대. 응, 응.
마크라고 하는 이제 직원인데 이제 영국에서 라인만 그리는 이제 코치 라인만 전문적으로 그리는 장인입니다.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어? 뒤가 이렇게 아예 돼 있는 거예요?
이 차량은 viewing suite라고 하는 이 옵션이 차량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어, 야, 이거 트랜스포머네. <laughs> 야, 이거 완전 트랜스포머야.
물론 큰 짐을 실으실 때는 이 옵션 자체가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잠시 분리시켜서 큰 짐을 실으시고 나중에 다시 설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얘 전체 이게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머, 얘. 비상금 같은 거 이런 데다 숨겨놓고.
어, 네, 여기 조그만 공간이 있어서 안쪽에 뭐 물건도 하나 숨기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죠?
네.
이런 디테일함 너무 이쁘다. 아, 어떻게 걸쳐 앉아보고 싶어도. 너, 아니, 그, 아이고, 그래.
어, 앉아보셔도 됩니다.
오, 오, 아우, 오. 편하다. 불편할 줄 알았더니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으네요. 뭘 밑에서부터 이렇게 훑어. <laughs>
발이 많이 떠 있어서.
오, 아이들도 되게 좋아라 하겠어요. 꼬맹이들도 같이 한 가족이.
맞습니다. 캠핑 같은 게 워낙 또 붐이다 보니까 뭐 경치 좋은 곳으로 이제 놀러 갈 때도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어우, 또 얘 좀 봐. 얘 색깔 좀 봐. 아우, 색깔이, 와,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색깔이.
저희는 포지 옐로우라고 하는 컬러고요.
다른 데 일반한 데 가서 한다 하더라도 이 색상을 못 구하겠네요, 보니까.
네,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어. 유일한 이 지구상에 나만이 갖고 있는 차. 그래서 아마 옵션도 다 다르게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응.
그래서 음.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제 원하시는 색상 그리고 원하시는 옵션을 얼마든지 이제 아.
응.
선택을 하셔서 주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쟤예요?
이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아, 아, 이렇게 보면서.
네. 생각해 보신 색상이 있으실까요?
저는 파랑색을 좋아합니다.
살라망카 블루라고 하는 컬러고요.
아, 저 색이구나.
실제 샘플은 이 색상입니다.
네. 음, 제가 이, 이런 파랑을 좋아해요.
위아래를 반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좋아하시는
아, 위아래로? 약간 코발트 하늘색으로. 오, <laughs> 오, 야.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고객들한테 후회 없는 초이스를 하게끔 하시는군요.
이쪽은 그늘진 쪽이다 보니까 빛을 좀 덜 받았을 때는 아래쪽이 보시다시피 조금 어두워 보이죠.
너무 멋있다. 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어우, 야. 오늘부터 나 사는 게 부정적이면 어떡하지? <laughs>
휠을 저희가 이제 그 다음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보이시는 휠은 이십일 인치 휠이고요.
네.
이십이 인치 휠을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근래에 좀 많이 나갔던 휠 디자인이고요.
어, 멋있는데요?
그리고 디스크 휠입니다.
음,
스포티한 휠입니다.
음, 저는 두 번째, 얘로. 음, 그럼 제 취향이 거의 다 나오네. 어, 예, 어울려요, 어울려요.
휠캡 부분을 보시면은 로고가 주행을 해도 돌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밝은 게 더 나은데요?
밝은 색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아니, 근데 너무, 안, 아니야, 어두운 쪽.
어두운 쪽이요.
응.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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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 색상이요. <laughs> 이 여신상을 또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예.
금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 이렇게 검정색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
지금 저 바디에는 얘가 어울리는데요?
네, 은색 그대로 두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음.
이쪽에 있는 이런 하늘색도 있습니다.
아,
푸른 계열 컬러들만 제가 먼저 좀 보여드려요.
거기에 좀 버건디랑 같이 섞으면 어떨까?
않거든요.
네. 어, 저기에다가 포인트로 파란색을 조금 집어넣는 거예요.
Radiant Blue라고 하는 파란색입니다.
예, 이 색이, 이 색이 좋네요. 시트에 이렇게 줄 같은데 이렇게 입혔던데.
줄이 들어가는 거는 저희 시트 piping이라고 하는 옵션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piping도 넣어.
그렇죠. 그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그럼 차량에 저희 stitching이라고 해서 실이 들어가는데 이 실 부분들도 좀 파란색으로 제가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네. 네. 예.
시트 테두리 같은 부분들에 전부 파란색으로 이제 실이 들어가죠.
어, 그, 내가 저 차를 뽑으면 저기에서 살 것만 같아. 안 들어가고 집에를.
직접 운전을
네, 제가 직접 하, 할 거예요. 뒷좌석에다가 절대 냉장고 같은 거는 설치 안 할 거예요. 저는 쓸 일이 없으니까요.
아, 네. 그러면 혹시 시트 옵션을 <laughs> 기본 시트는 저희가 사실 뒷좌석에 reclining 기능이 따로 없는 이제 일반적인 그냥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laughs> 네.
사실 말씀해 주셨던 reclining 시트를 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장식이 들어가는데,
recline이 있어야 사람이 편하게 앉긴 하는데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이 차는 그 안전성에서 어떤 게 가장 독보적이에요?
실제로 사고가 났을 때 오히려 부상 정도를 줄이는 데에는 저희 차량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음. 충격 시에 실내로의 이 충격 자체를 음. 완전히 이제 완화를 시켜서 충격이 들어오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최소한 저 차를 타고 다니면 사고가 나더라도 사망하지는 않는다.
어, 네, 그럼요.
저 심심할 때 여기 놀러 와서 이거 해도 돼요?
어, 네, 그럼요. <laughs> 언제든지 미리 전화만 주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그 다음에 사실 옵션이 되게 세부적으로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외부에도 뒤쪽에 이렇게 되면은 네.
네, 네, 네.
퇴근을 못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거 대박이다. <laughs> 그러니까 차 주인의 아주 그냥 취향을 완벽하게 진짜 빈틈없이 이건 내 차 아니면 아니야 라고.
취향을 완벽하게
가격이 이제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하셨을 때 옵션을 총 지금 이억 구백만 원 정도 선택을 하셨고요.
옵션만, 옵션 가격만 이억 얼마?
총 차량 가격은 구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저 승용차가요? 구억 삼천. 그러니까 십억이 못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아우, 싸다. <laughs> 이름 더 좋아. 여기서 이렇게 탁 해가지고 가상의 차를 옵션이랑 다 했잖아. 그럼 내가 저기로 가상으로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서 저 안에서 직접 시승도 하고 그런 시대가 올 것 같아. 이, 이거 보니까.
운전해. <laughs>
이제 핸들 이런 촉감이라던가 혹은 네. 조작하는 이런 조작감도 한번 또 느껴보시면 또 좋습니다.
아니요. 그것까지 하면은요, 사야 될 것 같아요.
사러 오신 거 아니신가요?
고객을 잘 선택하셨네요. 제가 정말 수일 내로 좀 기다려 보세요. 오기는 올 것 같습니다. 차가 승차감이 참 좋으네. 이 차를 한 대를 세일을 하시면 얼마를 받으세요? 수수료로. 얼마를 받으십니까?
저희 일한 만큼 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난 너무 궁금해요. 그냥 퍼센테이지로만.
그게 액수 아닌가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안 넘어가시네? 아, 안 넘어가셔. 아, 정말.
어, 네.
오.
빨간색이 많이 보이게 하면은 뜨거운 바람.
오케이.
네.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해놨네. 그래, 이렇게 좋은 차들은 자기가 직접 운전하는 거 아니야. 뒤에 타야 돼. 그러니까 냉장고는 또 꼭 있어야 돼. 이렇게 좋은 차는 뒤에 앉아서 이제 즐겨야지. 나의 노후를. 유튜브 하기를 잘했다고 생각되는 게 참 내 사심을 많이 채우니까 좋네. 좋아. 언제 시간 내서 아, 선 보는 것도 한번 찍자. <laughs> 결혼정보회사에 연락해. 그때 이 차 좀 한번 빌려주세요. <laughs> 데이트할 때, 데이트할 때 한번 찍게! 이 롤스로이스를 보시고 우리 그 고객님들께서는 아, 이런 차가 있구나. 제가 이렇게 설명하고 체험했던 것들을 똑같이 이렇게 대리만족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왜 내가 이렇게 답답하지? <laughs> 오늘 아주 참 묘한 날이기도 하지만 음, 좋은 날이기도 하네요. 그러면서 내게 주어진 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자, 여러분, 차는 뭐다? 롤스로이스! Cheers! 다 됐죠? 거의 다 됐죠?
네, 거의 다 됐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만 더 옵션을 더 넣어주세요.
어떤 옵션?
옆자리에 좋은 남자 하나만 앉혀주세요. <laughs> 키 이 미터 팔십. 나이는 뭐 저보다 좀 연하여도 상관이 없고, 눈 색깔은 깜장색이어야 해요. <laughs>
검정색.
검정 슈트를 꼭 입혀주시고요. 구렛나루가 풍성한 남자로.
저도 좀 한번 주변에 찾아보겠습니다.
네. <laughs>